네, 안녕하세요. 오늘 뮤지컬 파가니니 첫 공연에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파가니니 역의 KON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를 비롯한 여기 계신 모든 배우님들의 첫 공연이었는데요. 이렇게 극장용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인사드리려고 무대 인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우리 아킬레 파가니니 역의 박좌헌 배우님부터 먼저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서 하나요? 이쪽에서, 여기서 할까요? <laughs> 이 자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파가니니에서 아빠바라기 아킬레 역을 맡은 박좌헌입니다. 네, 먼저 정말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모두가 연습실에서부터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 연주와 연기와 노래를 함께 하시는 이제 세 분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뒤에 이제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제 우리 연출님이랑 창작진 여러분들도 진짜 많이 고생을 했던 작품인데, 이렇게 첫 공 때 많이 찾아와 주시니까 뭔가 보상받는 기분이 들어서 정말 행복하고 뿌듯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남은 기간이 조금 다른 공연들에 비해서는 조금 짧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남은 기간 동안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항상 진심을 담아서 열심히 연기하고 노래하고 춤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좌헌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봤고요. 우리 다음에는 샬롯 베르니에 역의 성민제 배우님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샬롯 드 베르니에 역의 성민제입니다. 아, 네, 여러분. 이렇게 드디어 파가니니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이제 또 꽃피는 봄이었잖아요. 요 극장 용 오시는 길 다들 보셨죠? 너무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다들 많이 많이 보러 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성민제 배우님의 소감 들어봤고요. 그 다음에는 콜랭 보네르 역의 이준혁 배우님 소감 부탁드립니다.
아, 네. 더 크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 콜랭 보네르 역의 이준혁입니다. 우선 이 작품을 정말 5년 만이죠. 5년 만에 이렇게 올려주신 HA 컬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모든 스태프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더 빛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스태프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다시 만난 콘과 특히 저의 또 앙숙이지만 파트너인 짝지 경수와 다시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게 참 저는 너무나도 좋습니다. 친구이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감격스럽고요. <laughs> 그리고 새로운 배우들한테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열심히 잘 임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많이 관심 가지고 찾아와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공연 시작하기 전에 정말 심장이 터질 정도로 엄청 긴장이 됐었거든요. 떨리기도 하고 이 심장 박동이 오늘 공연 보신 분들에게도 고이 전달이 되었길 바랍니다. 전달되었었죠? 콘의 연주 덕분에. 네, 앞으로 많이 소문 내주시고 또 시간 내주셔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잘 또 준비 계속 좋은 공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콜렌과 더불어 또 이 작품에서 어두운 색깔을 담당하고 있는 분이죠. 네, 루치오 아모스 역의 김경수 배우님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송구와 성자. <laughs> 네, 여러분, 루치오 아모스 역의 김경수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이렇게 웃어주시면서 저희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또 이번 공연 또 준비하면서 또 지난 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우리 제 짝지 그래요. <laughs> 우리 준혁이 같이 또 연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또 콘 만나서 너무 행복하고 또 무엇보다 우리 또 함께하는 이 앙상블 친구들 또 다른 배역 친구들 너무 함께해서 너무 감사하고 영광입니다. 이들이 없었다면 정말 이 무대는 정말 쉽지 않았을 거예요. 정말 덕분에 그리고 또 밖에 계신 이 모든 스태프분들 덕분에 이 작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계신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이 관객분들께도 큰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정말 이 작품 객석이 꽉 꽉 찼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사랑스러운 우리 콘의 그리고 주찬이의 석기의 연주를 여러분들이 꼭 들을 수 있는 그런 행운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경수님의 소감 들어봤고요. 네. 다음은 파가니니 콘 제 소감을 <laughs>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차례네요. 이 파가니니가 2019년 뒤에 또 이제 코로나라는 예상하지 못한 또 변수가 있었고 5년 만에 서울 본공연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19년도 막공 때 무대 인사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을 했었냐면은 마음속에 스며들면 영원히 이렇게 살아있을 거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 극중에 파가니니가 이렇게 맨날 죽잖아요. 그래서 저는 <laughs> 매 회차 이 작품을 할 때마다 이렇게 살아났다가 죽었다가 이런 것을 좀 반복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저희를 잊지 않고 기다려주셨기 때문에 5년간 이렇게 잘 기다리고 있다가 다시 여러분들 덕분에 살아날 수 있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막공까지 이제 2달여 정도 남았는데 정말 모든 배우들 합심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배우들 조합에 따라서 굉장히 또 다른 시너지가 많이 나기 때문에 한 번으로 봐선 절대로 만족하실 수 없는 공연이다. 제가 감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말해드리자면 저희 또 즉흥 연주 나오는 부분 있잖아요. 제가 초연 때도 그랬지만 계속 바꿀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볼 때가 그 one and only로 하기 때문에 네, 오늘 보신 이 즉흥 연주는 오늘만 하는 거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니까 네, 여러 번 보러 오실 때마다 새로운 연주를 감상하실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많이 보러 오시면 좋겠다는 뜻에서 네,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뭐 동물소리 이런 것도 사실 또 계속 바꿀 거니까 네, 기대하시고 많이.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또 파가니니가 올라가기까지 수고해주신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특히 이제 김은혜, 김선미 작가님, 김은영 작곡 겸 연출님, 또 김세영 작곡 겸 음악 감독, 임세영 작곡 겸 음악 감독님, 정도영 안무 감독님, 김대한 무대 디자이너님, 김정란 소품 디자이너님, 김준범 조명 디자이너님, 김주환 음향 디자이너님, 이재철 음향 디자이너님, 백지영 분장 디자이너님, 윤나래 의상 디자이너님, 김유신 제작 무대 감독님, 신정민 무대 감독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쪽에 계시죠? 다 이렇게, 예, 그렇죠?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중요한 거.
우리 앙상블 대표의 멘트를 또 한번.
지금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네.
좋아요!
네, 그러면서 자, 이렇게 많은 스태프분들이 계신데 사실 저희 작품의 가장 코어를 담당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게 바로 누구냐면은 예, 앙상블님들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모든 회차를 다 원캐스트로 소화를 하시면서 정말 이렇게 막 이렇게 어려운 안무부터 노래, 연기 막 여러 가지를 다 해내시는데 파가니니가 진짜 앙상블이 탄탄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멋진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앙상블을 대표해서 한 분 소감을 들어보려고 하는데, 이 중에서 가장 어리게 생긴 분이 누군지 여러분 아실까요? 혹시? 가장 어리게 생긴 사람. 자, 이 중에서 최연소, 저기요. 선생님 들어가시고. 자, 이 중에서 가장, 자, 들어가시고요. 자, 두 분 왜 이러십니까? 자, 가장 어리게 생기신 분, 바로 제일 최연소 우리 앙상블 멤버 한 분을 모셔서 소감을 들을 텐데요. 우리 김지호 배우님 앞으로 잠깐. 보시면은 키가 참 큰데 예, 가장 어리기 때문에 뮤지컬계 새싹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요. 네. <laughs> 자, 나오셔서 예, 어유 키도 엄청 크네
좋아, 좋아.
아, 네.
지금.
어우.
예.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계 새싹, 저는 파가니니에서 배우장을 맡고 있는 김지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첫 공연 무사히 올라갔는데요. 저희 사실 배우분들, 그리고 창작진분들, 스태프분들 모두 다 열심히 준비해서 오늘 공연을 올렸는데 다행히 다친 사람 없이 무사히 공연이 올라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마음이 좀 따뜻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첫 공 올렸는데 6월 2일까지 이 첫 공 마음 그대로 가져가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키도 크고 잘생기고 연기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아, 정말 네.
아우, 정말 뭐, 아우.
보시다시피 파가니니 앙상블들은 정말 최고의 실력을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남은 공연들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파가니니를 만들어주신 또 이분이 <laughs> 없었으면 파가니니가 없었겠죠. 우리 HJ컬처의 한승환 대표님, 그리고 김종석 부대표님, 이하 HJ컬처 직원 여러분, 그리고 또 라이브 연주로 파가니니 공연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어주신 우리 7인조 밴드분들도 너무 고생하셨는데 밴드 선생님들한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름답고 좋은 공연장에서 공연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신 국립중앙박물관 문화재단 극장용 측에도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대 인사를 좀 진행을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저희 공연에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차치하고 가장 중요한 바로 누굴까요? 관객 여러분들이십니다. 이 공연을 여러분들이 보러 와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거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계속 사랑해 주실 거기 때문에 저희가 파가니니를 계속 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공연 잘 보셨으면 주위에 많이 알려주시고 남은 두 달 동안도 파가니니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가시는 길 안전하게 귀가하시고 마지막 공연까지 여러분들의 큰 응원과 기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드리고 여러분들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